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별 먹고 지금 좋아요. 허팝 2등.
오늘은 피젯스피너 키우기를 할 거인데 중동석이 너무,
아, 근데 1등은 너무 높다, 점수가. 자, 일단 이렇게 해서 1등이랑 한판 붙으러 가보겠습니다.
제가 지금 파랑팀이에요. 파랑팀을 죽여야 되는데 거의 애들이 나한테 까불다가 죽는 애들이 너무 많아.
자, 준비하시고 끝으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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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서 이제 붙어보자.
자석아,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피 먹어.
와, 너 나 진짜 내가 먹어야 되는데 잡고 싶다 진짜.
됐어, 됐어. 어우, 이거 많다, 이거. 한번 더 붙어보자. 붙자, 붙자. 잡았어. 그렇지, 그렇지.
야,
잡았어, 잡았어.
방금 너 봤냐? 어? 이 피젯스피너 갖고 뭘 하겠냐?
체력 채우고, 됐어, 됐어. 자, 됐어, 됐어.
어?
아, 근데 허팝이 3등이야. 오, 근데 1등이랑 거의 점수가 똑같아요, 이제.
싸움이나 하지. 싸움이나면 이 종류는 대줘야지.
역전, 역전. 자, 40, 41개.
사나이처럼 싸움을 잘하는 사람!
그렇지, 허팝 1등으로 다 올라왔어요. 자, 잡으러 가자, 잡으러 가자.
따딴 이어 덤벼 봐라.
잡자, 잡자.
덤벼 봐라야.
빠세. 자, 이거 먹고.
따세, 아따세. 아, 야, 니가 왜?
아까 그 친구가 1등이네. 맞죠? 이 친구한테 붙으러 가야겠다, 진짜.
아, 나 진짜 까불지 말라고 임마.
맵이 점점 줄어들고 있습니다.
이 자석아, 자석.
자, 어디 있느냐?
아하, 아하. 참자, 참마.
오, 맵이 줄어들어, 점점.
짱 많아.
잡았다, 잡았다. 다 잡았다.
이렇게 돼 있는 거 처음이야.
자, 허팝이 지금 1등으로, 오, 도망가, 도망가.
헐.
도망가. 와, 맵이 왜 이렇게 줄어들어, 이거. 자, 오, 허팝 이대로 가면 1등 할 수 있겠는데?
선물 상자.
자, 조금만 버티자. 조금만, 조금만.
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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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헐.
자, 맵이 진짜 줄어들었어, 지금. 자, 여기 별 먹고.
미쳤다, 이거. 미쳤어, 이거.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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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이 게임.
자, 천천히, 천천히.
미쳐.
자, 이렇게 한번 가볼까?
따.
오, 자, 지금 노을량 잡으러 갈까?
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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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하는 척 하면서 도망가고.
요. 와, 진짜 어디까지 가냐, 나?
자, 맵이 이제 줄어들다가 말았어요, 지금.
나 어디까지 가?
맞죠? 허팝 지금 1등.
개 많이 갔어.
자, 이대로 유지할 수 있을지 한번 계속해서 봅시다.
<gasps> 이어? 헐, 어디까지 갔어?
자, 피 먹고.
나 이러는 거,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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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한 바퀴 돌고. 자, 계속 먹어주고. 자, 싸운다, 싸운다, 싸운다. 우와, 우와, 나 공격당했어, 저기 가서 근데.
아, 천 넘어야 되는데.
아, 이러면 안 되는데, 이러면 안 되는데. 자, 다시 맵이 줄어들고 있다고 합니다. 자, 이제 한번 붙으러 갑니다.
오호, 월드 보너스.
다시 아까 여기 있던 친구들.
저는
이겼다, 이겼다. 이겼다, 이겼다.
이런 것들은 방생선으로 합니다.
와, 지금 플레이어 거의 다 남았어요. 자, 이제 얼마 안 남아서.
생선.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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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맵이 줄어든다, 줄어든다.
아재 개그.
자,
저 이거 그냥 제 친구가 하길래 그냥 아, 재밌을 것 같다 하면서 그냥 깔아봤더니만,
허팝 1등이었는데. 오늘은 피젯 스피너 배틀이라는 게임을 해보았는데요.
잠깐만, 나 저 1등이에요.
이게 은근히 재밌네. 재밌어. 실제로 fidget spinner를 돌리진 않지만 약간 팽이 게임 비슷하게 네.
야,
안녕하세요, 팝입니다. 오늘은 허팝이 Only One이라는 게임을 해볼 건데요.
제가 파랑팀이에요.
이게 진짜 한 20년은 된 게임 같아요.
이 빨간 자석아.
진짜 옛날 게임 같은데 한 명이 살아남을 때까지 하는 건가?
뭐야, 피 하나도 안 달았네, 나.
모르겠어, 어떻게 하는 건지. 허팝 지금 처음 해본. 오, 칼 잡았다.
별이나 많이 잡아야지.
약간 그래픽이 진짜 20년이 아니고 한 50년은 되어 보이는데요?
연마, 연마.
어택! 아, 여기서 떨어지면 죽나봐요.
여러분, 이거 실화냐, 이거?
아, 여기, 아, 이렇게 나오면 이제 싸워가지고 이렇게
실화냐, 임마, 임마.
상대방을 떨어뜨려야 이기는 건가?
야, 죽여!
슬라임이다, 슬라임.
죽여, 오!
슬라임 잡아라! 야!
고마워?
오, 슬라임 공격한다, 막.
역시 친구들.
피 먹고.
우리 집에 피젯 스피너 별로 없지만, 난 피젯 스피너, 어?
아, 이렇게 하는 거구나. 오, 점점 이제 사람이 많이 나와 보다. 야! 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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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챙. 와! 슬라임한테 공격당했어. 슬라임, 와! 빠세!
자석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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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석아.
이거 뭐 먹는 건가? 보석이네요. 오, 됐다, 됐다. 뭐 먹고. 자, 슬라임, 허팝 칼을 받아라!
히히히, 뭔가 이거 같아. 나 잡아봐라, 자석아.
그렇지. 이거 그냥 상대방을 밖으로 떨어뜨리면 쉽게 이기네요. 맞죠? 뭐야, 이거는.
이 자석아, 자석아.
오! 이거 미는 거랑 얼리는 거 있는데 뭐하지?
<gasps> 짱 많이 줘.
미는 거 할까요?
30일이야, 벌써.
얼리는 거 할까? 얼리는 거 더 좋아 보이는데?
미쳤어, 이 게임. 이게 초급들이네, 초급들 게임이네.
오, 허팝 이제 비누 하나 생겼어요. 오!
거의 다 키우기 게임 정도는, 어?
잘한다. 오! 활 쏘는 친구다. 도망가, 도망가. 자, 내가 너 얼려버리겠다.
금손이야.
오, 여기 얼었다, 얼었다.
시작입니다, 저. 저 표창 키우기도 금손이에요.
오, 예. 오, 오, 떨어지면 안 돼, 떨어지면 안 돼.
우리 <clears throat>
오, 재밌는데?
클로는 못하지만
챙. 자, 활 쏘는 친구도 없애고, 이거 먹고.
클로 지금 저 솜실이 아주 뚝 떨어졌어요.
간다! 챙, 챙, 챙. 얘 도망다닌데?
아, 챙챙하니까 이거 생각.
그래서, 오, 나 떨어질 뻔했어, 떨어질 뻔했어.
미니페카가 팬케이크 마마 막 이러는 거.
오, 많다, 많다, 많다. 자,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팬케이크 마마.
일로 오게끔. 오, 나 떨어지면 안 돼, 떨어지면 안 돼.
어디에 있어, 빨간 녀석?
자, 이렇게 해서 여기서 다 얼려버리자.
연마, 빨간 녀석 어디에 있냐?
그렇지. 좋아. 아, 근데 얼려도 금방 녹네.
아, 깜짝아.
맞죠?
야, 자석아.
챙. 재밌는데 할만하네.
오호, 잘하는데, 니?
오, 뭐야. 대장이다, 대장. 칼과 방패 들고 있어.
하지만 니 나한테 죽었어요.
도망가, 도망가. 얼리자, 얼리자, 얼리자.
니도 나한테 죽었어요.
얼리자. 그렇지. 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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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챙.
겁이 많네, 애들. 겁이
떨어질까? 얘 안 떨어진다. 근데 얘는 대장이라서 여기 안 떨어지네.
너무 많아.
맞죠? 떨어져. 오, 됐어, 됐어.
겁 많은 녀석들은 죽어야지.
오, 예. 방패막도 생겼어요, 저. 방패막 맞는지 모르겠지만 오른쪽 위에, 네, 뭐가 생겼어.
아!
오, 예. New, 뭐지, 이거?
하, 진짜. 내가 이딴 꼬맹이한테 지다니.
뭐 있네. 이거 이제 또 하면 뭐 되나 보다.
난 바보야.
이거 뭐야, 이거?
벌써 제2장.
이쪽까지 가다니.
뭐지? 한번 볼까? 30명의 슬라임을 죽여라고? 슬라임 이제 나올 건가? 오!
XX.
자, 도망가자. 오, 슬라임 짱 많아. 슬라임 짱 많아. 도망가, 도망가. 자, 얼리자. 도망가, 도망가. 그렇지, 그렇지. 자, 슬라임. 허팝의 칼을 받아라, 슬라임. 아니, 슬라임 더 많이 죽여야 돼요. 됐어.
같이 갑시다, 여러분.
방패 켰고. 지금 허팝 2대1로 싸우고 있다.
네?
됐다, 됐다, 됐다.
여러분, 같이 갑시다.
이겼습니다. 하하하하.
많이 가네.
뭐지?
야, 우리끼리 퍼지자.
이거 뭐야? 이게 막 근육맨으로 변하는 건가?
우리끼리, 퍼져서 빨간 녀석들, 다 죽이고 오자.
뭐 하나 더 얻었어요. 좀 이따가 악당 나오면 근육맨 변신해 보겠습니다. 자, 됐어. 변신!
야, 빨간 녀석! 덤벼봐라, 임마.
변신 안 하네.
자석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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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석아.
변신, 변신!
아! 하, 진짜 웃음부 진짜. 지겨워, 나 우승부가.
이거 하니까 뭔가 움직인다. 오!
응.
I believe I can fly. 나는 날 수 있다고 믿어. 아, 이게 100까지 가면 되는 거구나.
쉬어.
우와. 오, 재밌는데? 오, 캐릭터도 여러 가지 있네. 아, 이거는 돈 주고 사야 됩니다.
어허. 같이 가자. 어?
자, 이어서 합니다.
나 이런 거 똑같이 생긴 거 있는데.
자, 뭐야? 갑자기 왜 슬라임이 안 나오고 너희만 나오니?
파란색. 가자, 우리 같이.
슬라임 안 나오고 너희가 나와 왜? 자, 얼려버리겠다. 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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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챙. 자, 자, 와, 지금 여러분들 이렇게 악당들이 1대1로 안 싸우고 비겁하게 여러 명이 허팝을 공격하고 있어요. 그러나 허팝이 지지 않는다. 내 허팝 칼을 받아라. 칭. 오, 다 잡았다. 자, 이제 1대1이다. 거기 서라. 됐어, 됐어. 이겼다, 이겼다, 이겼다. 오, 예. 자, 슬라임을 빨리 잡아야 돼, 슬라임. 자, 슬라임 잡았고.
어디서 까불고 있어, 이 녀석들아!
자, 올려서 공격. 아니, 내 뒤통수를 노리다니 가만두지 않겠다.
어쩌구리.
이야! 그렇지. 자, 요거 다 먹고 회복하고 체력을 다 회복하고.
난 배부르는 게 좋아.
오, 뭐야 얘는.
친구들 모여라.
열쇠 들고 있는 친구네. 노란색 옷 입고 있네.
언제나
맞죠? 얘를 사냥해서 열쇠를 얻어가지고 저 상자를 열어보겠습니다.
만나고
올리자.
싶은데.
당당당당.
야, 자석아, 일로와.
오지마, 오지마.
자석, 아, 어? 자석아.
이것들이 나를 다 같이 지구 공격하다니.
자석아, 자석아. 어디서 남을 죽이려고 자석아.
됐어. 다 잡았다. 1대1이다 이제.
엄마 자석.
됐어. 아, 상자 없어졌어 근데.
<clears throat> 아니지?
자, 어쨌든.
아, 나 진짜.
오, 얘 이번에 슬라임 짱 많다.
어디?
빨리 슬라임 다 잡자.
취소.
그렇지.
지.
아, 근데 슬라임 아직 다 잡으려면 엄청 한참 남았어, 한참.
아니야. 파랑생성.
자, 30개 잡아야 돼요. 근데 10개밖에 못 잡았어, 아직.
파랑생성.
어, 뭐야, 이거는. 이거 스타워즈에 나오는 악당 같은데? 챙, 챙, 챙. 됐어, 됐어. 다 잡았어.
엄마.
오, 예.
아, 깜짝아. 파랑팀 너무 많이 해가지고 파랑팀이 적인 줄.
오, 나쁘지 않아요. 병아빠가 아직 게임 잘하고 있네. 잘하고 있어. 거기 서라.
파랑팀 죽여라.
챙, 챙. 펜싱하는 것 같아, 맞죠?
파랑팀 죽여라.
얘들이 막 계속 살아나네? 맞죠?
그리고 이건
얘들 다 밖으로 쫓아내야 되나봐.
여러분들이 깔아서 해보고요.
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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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야. 그렇지. 됐어, 됐어.
이쪽에서 영상은 마치겠습니다.
오, 또 뭐야, 이거는? 피?
그럼 뿅.
이거 할까?